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참으로 좋은 봄 햇살이 만연한 봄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에게 이런 따뜻한 봄처럼 봄의 포근함을 드리는 중고차 쇼핑입니다. 봄나물처럼 신선한 차, 그런 차만 저희 매장에서 고르고 골라서 좋은 차만 좋은 가격, 좋은 품질로 보답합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에게 알뜰살뜰 정말 필요한 차, 바로 에스유브이 싼타페 가지고 나왔습니다. 싼타페 디엠이고요. 이 점 영의 PREMIUM 등급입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에 등록한 구만 구천 킬로미터, 이천십사 년에 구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는 짧은 주행거리의 무사고 차량, 은색입니다. 오늘의 포인트, 짧은 주행거리, 또 두 번째는 바로 무사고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사륜구동입니다. 네, 보통 사륜구동은 이 점 이가 있고 이 점 영이 있는데 이 점 영의 사륜구동이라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사륜구동이다 보니까 들판이든 야외든 자갈밭이든 그 어느 길이든 어느 곳이든지 마음먹은 대로 갈 수 있는 게 이 차의 특징입니다. 이 차는 렌트 이력이 있지만 순수 자가용을 했기 때문에 안심하고 주행거리랄지 사고 유무 보상을, 보장을 해드립니다. 그냥 이, 삼 차단 막 타는 그런 렌터카가 아니라 장기 렌터를 했던 그런 이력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가격도 착하고 품질도 참 좋다는 것을 미리미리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옆모습을 보더라도 휠만 보더라도 벌써 틀립니다. 이런 일 좀처럼 보기 힘듭니다. 전차주분이 휠 붙어서 모양도 틀리고 타이어 상태도 아주 좋고 정말 깨끗합니다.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딱 휠하고 타이어만 보더라도 어, 저 차는 사도 되겠다, 꼭 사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딱 마음에 듭니다. 딱 필이 꽂힙니다. 문콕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뽁뽁이도 붙여져 있고요. 뒷모습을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위에 리어 스포일러, 그리고 후미등, 그리고 밑에 후방 감지 센서, 모든 것이 다 작동이 잘 되고 은색이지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참 좋습니다. 특히 은색이다 보니까 때를 잘 안 탑니다. 때를 잘 안 타는 게 눈에 잘 안 보인다는 것이 실제로 때는 다 탑니다. 어떤 차는. 그러나 검정색이나 흰색에 비해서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뭐 이렇게 추, 세차, 지저분한 것에서 신경 안 쓰고 마음대로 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이제 실내를 한번 들여다 볼 텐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깨끗합니다. 대시보드를 보더라도 너무너무 깨끗하고 센터페시아 중심에도 스크래치도 없고 가죽 시트랄지 바닥도 보면 이렇게 깨끗합니다. 특히 가죽 시트를 보더라도 이렇게 탱탱하게 굉장히 평평합니다. 울퉁불퉁한 것도 없이 깨끗하고 이렇게 막 뛰어봐도, 뛰어봐도 이렇게 질감도 좋고 쿠션도 참 좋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앞좌석을 볼 텐데요. 이렇게 깨끗합니다. 앞서 얘기했듯이 정말 쿠션도 좋고 질감도 좋습니다. 물론 이제 옆구리 같은 경우, 의자 밑바닥 같은 경우는 세월의 흔적이 있어서 사용감이 있어서 약간의 잔주름이 있다 뿐이지 다른 특별한 망가지거나 빛바랜도 없이 깨끗하다는 것. 그리고 전동 시트가 있어서 뭐 등받이 기능, 그리고 의자가 앞뒤로 위아래로 움직이는 기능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깨끗합니다. 뒷좌석을 보더라도 가장 먼저는 이게 앞좌석하고 뒷좌석 공간이 넓어서 여유 있게 쉴 수가 있고 참 좋은 편안 안식과 쉼을 얻을 수가 있고, 앞좌석보다 뒷좌석이 더 깨끗하고 관리도 잘 되어 있고요. 지금 천장부터 바닥까지 쫙 보더라도 특별하게 오염되거나 뭐 손상된 것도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핸들 보겠습니다. 핸들 보시면 이렇게 오디오 컨트롤 기능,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다 되어 있고요. 핸들도 가죽 핸들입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핸들 가죽이 이제 좀 많이 좀 닳아졌는데, 예, 한 손으로 너무 많이 하다 보면 꼭 이렇게 한 손 왼쪽만 닳아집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왼쪽만 닳, 왼쪽만 운전해서 왼쪽 핸들을 많이 사용했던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 보겠습니다. 구만 구천 킬로미터의 실주행거리를 우리 고객님에게 약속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에게 약속드립니다. 실주행거리 구만 구천 킬로미터, 영업 이력이 있습니다. 그렇다 침수 이력, 그리고 다른 어떤 뭐 전손 이력도 없이 깨끗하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실주행거리 구만 구천 킬로미터의 실주행거리라는 것 다시금 강조해드립니다. 센터페시아 중심에 보시면 지금 현재 내비게이션은 싸제입니다. 지니입니다. 내비게이션 중에서 그나마 좀 쓰기 편한 게 지니라는 것 말씀드릴 수가 있고, 버튼 시동, 그 밑에는 이렇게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제 시원한 바람이 그리웠고 따뜻한 바람도 아침 저녁 필요하고 미지근한 바람도 필요하고 으슥한 바람도 필요할 때 마음껏 골라서 쓰면 되는 것이고요. 기어병 손잡이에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그리고 양쪽에 통풍 시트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되어 있고요. 뒷, 뒷문은 이렇게 양쪽으로 커튼입니다. 수동, 수동으로 이렇게 커튼을 오르락내리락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외선 차단, 열 차단, 빛 차단, 햇빛 차단, 그리고 신변 보호 그런 기능도 되고요. 그리고 문에 보시면 후, 뒷좌석에도 역시 열선 시트가 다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를 보겠습니다. 트렁크가 이렇게 넓고 깨끗합니다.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팔을 쭉 뻗어도 닿지 않을 만큼 정말 넓고 깨끗하고요. 이 지금 양쪽 벽을 보더라도 벽이 플라스틱인데 워낙 재질이 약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보시면 자세히 보면 흠집도 없고 오염도 없습니다. 바닥도 깨끗하고요. 그래서 뭐 골프, 등산, 레저, 스포츠, 레포츠 등 다양한 공간으로 마음껏 쓸 수 있고, 가정에서는 주말 농장, 캠핑, 가족 나들이에서 마음껏 쓸 수가 있습니다. 회사에서는 업무 지원이랄지 사업하신 분들은 사업수단으로 트렁크 하기 너무너무 좋습니다. 정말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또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게 바로 접이식 미러입니다. 접이식 미러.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사륜구동, 그리고 브이디씨 경사로 밀림 이런 기능까지 다 되어 있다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왼쪽에는 버튼 시동, 오른쪽에는 하이패스를 룸미러입니다. 그래서 카드, 일반 신용카드처럼 생겼지만 하이패스라고 써져 있는 그 카드를 꼭 쓰셔야 됩니다. 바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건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왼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입니다. 그래서 노란색, 녹색, 빨간색 선이 있어서 주차할 때, 후진할 때 너무너무 좋고요. 그리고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뒷좌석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 다 되어 있다는 것을 보고 계시는 거고요. 앞서 얘기했지 타이어 휠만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휠에 기스 하나도 없고 타이어 상태도 너무너무 좋아서 새것 못지않게 깨끗합니다. 전 차주분이 제때제때 타이어도 교환해서 타이어 상태도 좋고 휠 상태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엔진도 역시 나무랄 데가 없죠. 바로 배터리도 강력하고 부동이 깨끗하고 워싱도 충분하고 에어컨 히터도 잘 나옵니다. 디젤 고유의 소음은 잡소음도 없고 밟으면 밟은 대로 나가는 연비와 힘, 기동성, 그리고 잔고장도 없는 싼타페 디엠을 보고 계신데요. 성능을 보겠습니다. 성능 보시면 앞서 얘기했듯이 가운데쯤 보시면 이렇게 전손 침수 이력은 없습니다. 그러다 그 밑에 렌트 이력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렌트 이력, 그리고 밑에 자동차 그림 보더라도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고요. 하체 보더라도 하체가 이렇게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사진은 성능 점검장에 들어왔을 때 성능 점검장에 입고됐다, 성능을 받고 있다라는 인증샷을 하고 있는 차를 보고 계신데요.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저는 수원에 있습니다. 수원역 뒤에 있는 SKV1 매매단지 우리들 모터스에 오시면 이 차를 직접 볼 수가 있고 시운전도 마음껏 원하는 대로 충분하게 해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고객님께서 코로나 때문에 저희 매장 방문이 어렵거나 또 시간이나 여건도 안 되고 이 차는 꼭 필요하고 사고 싶고 그럴 때 전화 주십시오. 바로 고객님의 대문 앞까지 찾아가는 무료 출장 판매 서비스 가능합니다. 실매물입니다. 그리고 차에 아무런 이상이 없기 때문에 무료 출장 판매 서비스 전국 어디든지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고객님께서 이 차를 구입하실 때는 카드, 할부, 현금 다 가능합니다. 할부는 고객님의 신용 정보에 의해서 케이비국민은행, 우리은행, 농협, 하나은행, 신한은행 등 국내 은행과 연결이 되어 있어서 고객님의 신용 정보에 따라서 다양한 금융 혜택을 누릴 수가 있고요. 또한 거기다가 십팔 개월부터 이십사 개월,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 그리고 육십 개월의 기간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중간에 중도상환 한달지, 부분상환 한달지 아무 때나 얼마든지 하셔도 되고요.
이외에도 우리 고객님께서 타고 계신 차가 있다면 대차 거래도 가능합니다. 또한 뭐 중고차 시세가 궁금하거나 중고차 성능이 궁금하거나 어떤 차를 얼마 선에서 어디서 누구에게 어떻게 사야 될지 모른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한 번의 상담으로 정확한 무료 상담을 통해서 답을 드립니다. 답, 결론을 드립니다. 답이 있습니다. 그냥 안내가 아닌 확실한 답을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싼타페 디엠을 보셨습니다. 이 점 영의 사륜 프리미엄 등급의 이천십사 년 사월에 등록한 구만 구천 킬로미터의 은색입니다. 오늘 특별 할인 가격을 안내드리면서 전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